현재 맵상에서 보시면 여기 후안산맥 이쪽에 반디의 금세 바로 옆에 있는 이 보이는 이 워프 게이트 소형 beacon을 찾아서 이동을 해볼 겁니다. 보시면은 이 부분인데 가장 가까운 이 소형 beacon 위치에서 이동을 해서 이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. 요 들어가는 부분 같이 돼 있는 요 부분에서 전투를 진행하고 안쪽으로 더 들어가다 보면 벽이 있고 부술 수 있는 벽이기 때문에 부수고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오픈.